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던 빅매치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대결인데요. 지금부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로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은 흑이 이제 눈목자로 씌운 장면인데요. 지금 이 흑의 의도는 백이 우변을 이렇게 날일자나 눈목자로 받아주면 하변을 강하게 압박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게 사선으로 압박을 할지 사, 삼선으로 압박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를 밀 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요 눈목자 교환이 흑에게 이제 공격할 때 도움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실전은 이제 나와서 끊었고요. 자, 지금 이쪽을 끄는 것이 이제 좋은 맥점이고요. 실전은 반대쪽을 단수를 쳤는데 이 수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여기를 단수치고 씌워서 백이 나오더라도 전부 선수 활용을 하고 호구를 치고 늘 때 이렇게 호구 치는 이런 형태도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고요. 백은 나오더라도 여전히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흑이 충분히 둘 수가 있겠고요. 이거 두고 따내면은 단수를 치고 늘어서 역시 여전히 돌, 흑이 먼저 어, 하변 쪽을 돌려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호각의 절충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실전은 단수를 치고 이쪽을 단수를 쳤는데 이것도 거의 호각의 절충이긴 하지만 백이 우선 하변 쪽으로 머리를 내밀었기 때문에 우변의 백돌을 최대한 압박을 잘 해야 됩니다. 실전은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서로 외기, 어, 최선이고요. 젖혀, 젖혀서 호구 친 것까지 좋았는데 여기 이은 게 약간 나빴습니다. 자, 이은수로는 우선 여기를 밀고요. 여기는 이제 나와 끊는다고 하더라도 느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돼서요. 이을 수가 없습니다. 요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선수, 거의 선수이기 때문에 우하기는 내버려둬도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요. 실전은 이었습니다. 여기를. 이은수는 밀었어야 되는데 여기 이어서 이제 흑이 약간 나빠지게 된 원인이 됐고요. 자, 이렇게 날렵하게 바깥쪽으로 탈출을 해서는 백이 조금은 포인트를 올린 상황입니다. 지금 우변을 한 점을 잡아둔 것은 반대로 이제 흑이 우변을 이렇게 꾹꾹 눌러갈 수가 있는데 이 꾹꾹 눌러갈 수 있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바둑은 그래도 백이 약간은 성공적인 포석이라고 봐야겠고요.
자, 지금 늘었는데 늘은 수로도 우선 기세로 일단 여기를 젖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어차피 끊는, 끊긴다고 하더라도 밀어붙여 갖고 싸우면 되기 때문에 젖혀서 싸우는 게 흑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나았을 텐데 가만히 는 것은 좀 무기력한 수법이라고 봐야겠고요. 백도 여기서 밀었는데 이 민수로는 하변을 호구를 치거나 호구 치는 것보다 더 능률적으로 이렇게 씌워가는 게 좋습니다. 밀면은 다 막아줘서 먼저 이렇게 머리를 내밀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러고도 나중에 이제 여기 하변 쪽을 백이 나와서 끊을 수가 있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뒀다면 중앙 쪽이 훨씬 더 백이 좋아져서 백이 어, 훨씬 수월하게 반면을 운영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실전은 밀었기 때문에 여기 들여다본 수 하나 당한 것이 약간 따끔했고요. 자, 흑이 여기서 또 여-, 이 우변의 석점을 제압한 것이 약간 이상했어요. 지금은 늘거나 또는 젖히거나 해서 또는 밀거나 이쪽 중앙 쪽을 도-, 뒀어야 되는데 이쪽을 둔 것은 신진서 구단에 약간 착오가 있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뭘 착각을 했냐면은 이 수로 인해서 이제 완벽하게 이 백돌 넉점을 제압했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자, 중앙을 막게 되니까 여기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요. 이제 실전에 어, 무슨 수가 있었냐면은 끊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나중에 이쪽을 먹여치게 되면은 전부 다 받아주게 되면 오히려 단수를 당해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 돌이 잡히게 돼서 오히려 크게, 예, 망할 수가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백이 방금 전에 끊어둔 수를 깜빡했던 것 같아요. 여기 끊는 수로 인해서 이 넉점이 부활하고 있는 것을 깜빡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석점을, 예, 넉점을 제압을 한 것인데 요게 좀 잘못돼서 지금은 여전히 바둑이 좋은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흑의 불리한 신진서 구단의 버티기가 시작되는데 우선은 이것도 역시 상변을 백이 먼저 압박을 해놓고 잇게 되면은 이쪽이 워낙 집이 크게 나기 때문에 버틴 겁니다. 먼저 상변 쪽을 둬서 버틴 거고, 자, 지금 여전히 이제 백이 좋은 상황에서 이 수는 이제 비세를 의식한, 음, 비세를 의식해서 좀 많이 뒀는데 사실은 정수, 부분적인 정수로는 요 정도 지키면은 가장 정수죠. 하지만 이제 두 점머리를 당하면은 여전히 바둑이 나쁘기 때문에 조금 더 과감한 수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하나 젖혀두고 붙인 수가 아주 몇, 예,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이쪽을 막으면 바로 끊는 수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이 돌이 차단이 당, 차단이 되면 중앙에 또 끊는 돌까지 있기 때문에, 끊는 점까지 있기 때문에 여전히 흑이 괴로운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끊김을 당해서는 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서 이제 비틀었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를 두게 되면은 이쪽을 밀어두고 젖혀서 이제 백도 이제 공배가 많이 채워졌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형태가 됐죠. 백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중앙 쪽을 둘 수밖에 없고요. 빵단에서 이제 좌변 쪽으로는 흑도 많이 이득을 받지만 백은 하변을 젖혀서, 물론 백은 이쪽을 조금 더 안전하게 이렇게 지키면은 전체를 전부 잡을 수가 있지만 이 중앙에 중, 예, 중앙 쪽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이 좌상귀에 있는 백돌이 좀 위험하다고 보고 약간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젖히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까지는 여전히 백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비세를 의식하고 지금 승부수가 날아온 상황이고요. 여기까지는 외길이고 이제 붙였는데 이때도 백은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찝었으면 훨씬 더 쉬웠습니다. 다음에 단수 치더라도 이렇게 하고 좌상귀를 정리하고 진행을 했으면 백이 여전히 좋은 바둑이었고요. 간명하게 이제 우세를 지속시킬 수가 있었겠고요. 자, 흑은 절묘하게, 절묘하게도 호구를 치면서 바깥쪽으로 탈출해내는 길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막더라도 하나 찔러두고 이쪽을 단수를 치고 이걸 잡게 되면은 바로 역전이 되죠. 어쩔 수 없이 따내고 연결을 했는데 흑이 살기는 했지만 여전히 빵 따냄을 했고 상변을 먼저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바둑은 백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흑도 계속 버틸 수밖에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은 바둑이 계속 나쁘기 때문에 버티면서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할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자, 역시 여기 지금 단수치고 패를 들어간 것도 승부처, 승부수인데요. 자, 이때 위로 쳤는데 위로 친 수로는 이쪽을 단수를 치고 이걸 교환을 하고 팻감을 쓰고 이렇게 밀었으면 이게 더 훨씬 더 수월한 길이었습니다. 이때 이곳을 따내면 또 막는 것도 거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훨씬 더 쉽게 바둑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실전은 우위로 쳤기 때문에 여전히 좋기는 하지만 약간의 변수가 생겼고요. 약간의 변수가 생겼죠. 지금도 여전히 좋은데 요 이은 게 약간은 문제였어요. 자, 이은수로는 우선 여기를 치받고 끊을 때 호구를 치면은 다음에 있더라도 이쪽을 젖히게 돼서요. 다음에 막으면 자, 이렇게 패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패는 백이 패를 이기게 되면 패를 이기게 되면 우상귀 전체 그리고 상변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흑이 함부로 하기 어려운 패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보다는 있는 것보다는 치받고 호구를 쳐서 이 패를 했으면 훨씬 더 수월했는데 이 수를 발견하지 못하고 치받고 젖혀서 이제 패를 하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지금도 여전히 바둑은 백이 좋습니다. 백이 좋은 상황에서 지금 흑은 최, 최대한 버티고 있는 장면인데 어쩔 수 없이 이제 패를 들어간 거고요. 상변이 집으로 돼서는 흑이 집으로 졌기 때문에 패를 들어갔고 자체 팻감, 에, 절대 팻감을 쓰고 지금도 이 젖힌 수로는 물론 이 수도 괜찮았지만 더 알기 쉬운 것은 따내고 여기를 받을 때 끝내기를 하는 것이 더 쉬웠을 거예요. 흑이 만약에 다른 큰 자리를 둔다면 우상귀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전체를 패를 만들 수 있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흑이 손을 뺄 수가 없는데 뺄, 뺄 수가 없어요. 패 해소를 하면은 이걸 잡고 이제 끝내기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으면 백이 여전히 괜찮은 바둑입니다. 실전은 패를 최대한 버텼고, 자, 여기서도 이제 인공지능은 이쪽을 잇고 버텼으면 딱 오 대 오 승부라고 했는데 이 우상귀 자체 패감이 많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오 대 오 승부라고 본 건데요. 실전은 패를 해소를 했고요. 시간 연장책을 두 개를 쓰고 잡으러 간 것까지는 백도 정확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흑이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변에서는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죠. 지금 이렇게 돼서 한 집밖에 나지 않았고 이쪽에서도 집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이제 중앙에서 한 집을 만들 수 있느냐의 승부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두더라도 여길 두고 나갈 때 한 칸을 띄게 되면 거의 잡혀있는 형태이죠. 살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실전은 호구 치는 것은 절대고요. 자, 여기서가 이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실전은 어떻게 됐습니까? 실전은 들여다보고 붙였는데 여기서 신진서가 신의 한 수가 나오죠. 이 두 칸 띈 수가 인공지능도 판단하지 못한 아주 명수였고요. 자, 결국에는 이 바둑의 패착은 뭐였냐? 이게 살아서는 졌습니다. 지금은 한 칸을 띄는 수가 이 대마 공격하는 것 치고는 좀 한가로운 수로 보이지만 이 수가 승착이에요. 만약에 여기를 둬서 날일자를 둬서 만약에 바다만 주면 이것은 이제 흑도 연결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만 건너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늘면은 다음에 이어서 다음에 살 수가 없죠. 여기 꼬부리는 것까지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됩니다. 연결을 할 수가 없죠. 연결을 할 수가 없으면 이제 당연히 이제 백의 승리겠죠. 자, 이렇게 두고 만약에 한 칸을 뛰더라도 이, 이쪽을 하나 들여다보고 호구를 치면은 여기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끼우게 되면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탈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여전히 흑대마가 다 잡혀 있는데요. 실전은 들여다보는 수가 악수였고요. 붙였을 때 이제 가만히 나가는 것만 생각한 것 같아요. 나가면 한 칸을 띄어서 이 돌은 이제 쉽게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신진서가 이제 올해 최고의 명점이에요. 최고의 묘수가 하나 등장을 했는데 이 묘수를 당해서 이제 흔들렸어요. 묘수를 당해서 이렇게 돼서는 이제 백 퍼센트 살았는데, 자, 이렇게 돼서는 다음에 돌을 더 두, 계속 진행을 시키더라도 이렇게 되는 것은 차단해서 오히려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치받더라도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잇거나 할 때 맞게 되면 여전히 백이 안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안 되는 상태이고 마지막으로 백이 해볼 만할 수 있었던 것은 자, 이때 여기를 붙이는 거였는데요.
이쪽을 붙이고 버텼으면은 그나마 가장 어려웠습니다. 지금 인공지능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이 지금 이제 한 칸 뛴 장면인데, 이때 백이 가장 좋은 수는 먹여치고, 먹여치고 나서 역시 결국은 백오로 한 칸 뛰는 수예요. 오로 한 칸 뛰는 수로 결국은 이제 전체 흑대마를 잡았다고 생각하고 있-, 말하고 있고요. 실전에 이제 들여다보면서는 좀 문제가 생깁니다. 들여다보고 이을 때 붙였을 때는 예, 지금은 이제 젖히는 것만 나오는데 이 수를 까-, 간과를 하-, 했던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으로 백이 버티는 수법, 이렇게 붙이는 수법입니다. 붙이고 젖힐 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싸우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 만약에 흑이 연결을 하면은 백이 두 집을 내서 이제 백이 이기는 상황이 되고요. 흑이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것은 이렇게 붙여서 끊어가지고 서로 아주 어려운 전투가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그나마 백의 입장에서는 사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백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잡히더라도 이렇게 뒤로 몰게 되면은, 자, 이게 연결이 되면 이 전체 흑대마를 잡을 수 있어서 백승인데, 예, 결국은 이제 최후의 패착은 마-, 여기서 이제 붙인, 예, 실전에 이제 붙인 수가 최후의 패착이 됐겠고요. 그 전에 이제 더 쉬운 것은 백의 입장에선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요, 요 교환을 하고 한 칸을 띄어서 잡으러 갔으면 훨씬 더 쉽게 전체 흑대마를 잡을 수 있다라고, 어, 카타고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바둑은 초반부터 이제 박정환 구단이 포석 단계에서부터 쭉 앞서 나갔는데, 불리해지고 난 다음에 신진서 구단의 흔들기, 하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변, 그리고 좌상기, 그리고 중앙, 이 흔들기가 아주 적시에 먹혔기 때문에 대역전승을 거두었는데, 바둑을 지기는 했지만 아, 박정환 구단의 이 바둑 반면 운영은 아주 훌륭했고요. 비세에 엄청나게 불리한 상황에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가장 까다로운 수를 골라두면서 역전의 계기를 마련했던 신진서 구단도 칭찬받아 마땅한 아주 명곡 중에 명곡이었습니다. 자, 이래, 이로써 이제 용성전 일 국은 신진서 구단의 선승으로, 어, 결말이 났고, 이 국은, 이 국도 역시 명승부 끝에 신진서 구단이 반집을 이기면서 삼 기 용성전을 우승을 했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 이제 국내 대회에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세계대회에서는 더 멋진 모습으로 중국 기사를 좀 이겨주면서 한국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힘을 많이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